안녕하세요. 코인파파라치 코파라입니다. 오늘 파볼 코인은 바로 휴먼스케이프예요. 휴먼스케이프는 최근 어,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또 한 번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코인이고 업비트에서 거래량 일 위도 했습니다. 이 휴먼스케이프 코인 어떤 코인인지 한번 낱낱이 파보도록 할게요. 휴먼스케이프는 휴먼과 landscape, 즉 사람들이 이 landscape에서 풍경에서 엄청 뭔가 행복하게 어울려 지내는 그런 걸 그리면서 휴먼스케이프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코인이고요. 아주 귀엽게 사람들이 손 잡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마주 손잡았더니 얼굴이 돼서 웃는 얼굴이 되는 이런 형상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에이치엠유가 있는, HUM 있는 거죠. 슬로건은 Together we build healthier life. <laughs> 발음 왜 이래? Together we build healthier life. 우리는 함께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거야. 함께라면 할 수 있어. 뭐 이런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상생 뭐 이런 것을 추구하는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총 공급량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휴먼스케이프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 헬스케어 영역에서 아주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자, 가장 크게는 피지에이치디라고 해서 이 환자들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관리하는 이게 제약회사와 연구기관에서 연계를 한 그런 플랫폼인데 이걸 개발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임상실험 같은 데 사용이 되고 또 환자들하고 이제 약을 만드는 뭐 기관이나 커뮤니티 이런 정보를 준 대가로 바로 이 휴먼스케이프를 보상을 해주기도 하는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환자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기록을 할 수가 있고 또 이런 데이터들은 축적이 돼서 치료제를 개발할 때나 임상실험에서 활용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할 때 토큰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또 블록체인으로 또 원하는 데이터만 제공하기 때문에 아주 투명하고 또 안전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휴먼스케이프가 내놓은 몇 개의 앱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어노트라는 플랫폼이에요. 이 안에서는 뭐 의학 연구 소식이라던가 치료제 개발 현황, 그리고 뭐 건강 데이터 관리, 유전자 검사 이런 것들을 다 볼 수가 있는데 어, 이 대표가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인상 깊은 말이 있는데 희귀병, 난치병 이런 것들에 대한 희귀 질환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부족하다는 걸 인지를 했대요. 자, 그러면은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하면 수집을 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 끝에 아, 블록체인화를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좀 데이터를 스스로 자기의 데이터를 공유를 하고 또 이런 기관에서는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함으로써 그런 보상은 토큰으로 해주자라고 착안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휴먼스케이프 내놓은 레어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게 꼭 맞는 치료제를 만들 수가 있고 또 유전자 검사도 할 수 있고 뭐 건강 데이터 관리, 뭔가 의학적으로는 꼭 필요한 플랫폼이라는 것입니다. 이 token economy, 이 토큰의 생태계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요. 환자가 스스로 자신의 이 건강 데이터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자, 휴먼스케이프는 그럼 이 data set을 가지고 이, 이 의학계 연구기관 뭐 이런 회사에다가 주겠죠. 그럼 여기서 휴먼스케이프 토큰을 제공하고 또 이 환자들은 이 자신이 앓고 있는 질환에 대한 업데이트라던가 뭐 약에 대해서도 다 정보를 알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정보를 준 대가로 받는 게 바로 이 휴먼스케이프 코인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 보면 되겠고요. 최근에 그럼 급등을 한 이유는 뭘까? 최근에 급등의 이유는 바로 이 카카오의 빅데이터 기술을 기반으로 헬스케어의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이 휴먼스케이프에 투자를 하고 또 인수를 검토한다 이런 얘기가 돌았어요. 그리고 항간의 돈 소문 때문에 휴먼스케이프가 요즘 이렇게 많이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아무래도 투자가 아직까지 확정이 완전 된 건 아니지만 휴먼스케이프가 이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그라운드X의 퍼블릭 블록체인 클레이튼을 기반으로 의료 블록체인의 서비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분명히 카카오랑 협력을 통해서 뭐 카카오가 인수를 한다거나 뭐 이런 게 가능하겠다 이런 희망이 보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호재에 힘입어서 이 휴먼스케이프가 급등을 한 것 같습니다. 전망에 대해서 어떨까요? 카카오의 이런 호재가 최근에 터지긴 했지만 이게 없었을 때도 뭐 케이비 하나은행과 이베이 그리고 또 구글 포 스타트업 여기서 이미 휴먼스케이프를 눈여겨봤고 함께 뭔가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데이터 통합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곳에 많이 좀 관심을 받았던 것 같은데, 블록체인을 꼭 썼던 이유는 바로 국민들의 건강의 정보들을 중앙 집권화돼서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투명하게 제공이 되어야지 이런 정보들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런 제약회사라던가 병원이나 의료 데이터 플랫폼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투명하게 어떻게 개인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는 이런 의료 정보들을 보관하고 가질 수 있을까 한 거에서 블록체인에 기반을 해서 만들게 됐다고 합니다. 이 블록체인은 아무래도 누구나 이 데이터의 거래 조회할 수 있지만 어, 궁극적으로 환자는 자신의 건강 데이터에 대한 이 통제권 그리고 권한을 유지할 수 있고 투명하게 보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좋다는 것이죠. 그래서 휴먼스케이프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에도 이미 클레이튼이 합류를 했었고 어, 이렇기 때문에 잘 해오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 전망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별다른 개발이 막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시스템을 유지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코인은 아니었음에도 이 현재 프로젝트가 뭔가 유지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것은 좀 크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작년, 재작년, 네, 그때 휴먼스케이프가 적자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영업 적자가 있었지만 그래도 휴먼스케이프 지금까지 굳건하게 어, 프로젝트 밀고 오면서 뭔가 공공을 위한 그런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 그런 것들은 좀 크게 칭찬할 만한 전망은 좋게 보고 싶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요, 좀 가격이 조정받고 있는데 음, 단숨에 올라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빠졌겠죠. 아무래도 이게 카카오의 이런 호재로 인해서 상승할 때 많은 이제 개미들이 뭐 장투의 목적보다는 단타의 목적으로 매도를 해, 탔다, 매수를 했다가 팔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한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전고점 오백 원대 전고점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 아직까지는 조금 그래도 휴먼스케이프는 볼만한 코인이 아닌가, 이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코파라가 본 휴먼스케이프. 자, 저는 코파라는 개인적인 얘기 한번 할게요. 코파라는 어, 휴먼스케이프 아주 저는 좋게 봅니다. 몇 안 되는 제가 그래도 좀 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공공을 위한 뭔가 꼭 필요한 그런 좋은 플랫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휴먼스케이프는 뭐 이 토큰의 가격을 떠나서 이 휴먼스케이프 제가 많이 응원을 하고 있는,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번 방송에 댓글을 제가 아주 유심히 보고 있는데 여러분, 어, 제가 보니까, 여기 보니까 얼마 받고 광고해주는 걸까요? 다미아노님께서 어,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와우, 진짜 와우. 저희는 투자는 개인의 몫이라고 얘기하고 광고요? 막 광고 돈 받고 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도 잘 먹고 잘 살고요. 광고 필요 없고요. 저희 아주 회사 아주 잘 나가요. <laughs> 광고가 아니라는 거. 광고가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스택스에 대해 좋은 얘기 했던가요? 저는 스택스에 대해 좋은 얘기 한 거 없어요. 저는 휴먼스케이프 지금 오늘 좋은 얘기 했다? 이 코파라의 생각입니다. 내 생각이에요. 네, 제 생각이고, 앞서 이렇게 말한 거 다 이제 다 여러분도 공부 좀 해보시면 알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거를 저희 짧게 알려드리는 거고, 코파라는 광고를 해서 이렇게 하는 뭐 그런 거 없습니다. 아유 뭐, 에? 뭐 그, 뭐 광고 들어오면 생각해볼게요. 투자는 개인의 몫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지금까지 코인파파라치 코파라였습니다.